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 어, 기분 좋은 주말 되시면 좋겠고요. 스가랴 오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 돌이키면 안 되는 길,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 나아가야 길, 나아가야 될 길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며 오늘 말씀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가 있는 아침 되기를 기대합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어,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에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게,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개의 환상이 나오죠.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대한 환상도 나오고 에바 속 여인에 대한 환상도 나옵니다. 날아가는 두루마리나 에바 속 여인이나 다 그들이 행악한 죄에 대한 개념들, 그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개념들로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어제 말씀과 연결해서 본다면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예배 공동체가 주의해야 될 게 있죠. 뭘까요? 다시 죄의 길로 빠지는 것을, 어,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유턴이라는 개념을 생각해 보세요. 인생을 살아가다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길을 돌아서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데 회개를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가운데, 어, 돌아서야 되는데 돌아서 놓고 자꾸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어, 자꾸 옛날 일이 아쉽고 다시 죄의 길로 빠지게 되고 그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왜냐면 모르고 그냥 그대로 살던 거는 문제가 뭐 그것도 문제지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죄의 길로 돌아가는 거는 더 큰 어, 죄악 가운데 어떤 그 자범죄에 대한 개념이에요. 더 큰 죄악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반드시 스스로 돌아보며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그 어, 죄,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건 뭘까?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아, 하나님이 복 주셨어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은혜 주셨어요, 이런 이야기에 머무는 개념이 아니라 어, 삶으로 그것을 살아내는 개념, 어, 거룩하게 살아내려고 하고 열심을 다해 살아내려고 하고, 그럴 때 어제 말씀처럼 하나님이 큰 산도 두렵지 않게 하시며 앞으로 나가게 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이 분리되지 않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분리되지 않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